모노크다. 아, 이거 나 소켓 못 두는데 저거. 이거 소켓 어떻게 뚫지? 아씨, 나는 이거 사소켓짜리를 먹어야 돼. 아, 큐브 돌렸어요? 어떻게 돌려요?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뭐뭐 넣어야 됩니까? 탈 M 최고급 보석, 최고급 보석이랑 탈 M. 어? 됐다이 됐다이 네 개 나왔다이. 자, 그러면 이거 뭐 필요하냐 또. 씨. 자, 우선 종류별로 끝내보자. 자, 모래시계랑 이거랑 이거랑 모노크 순서 좀 알려주세요. 이거 원래 잘 안 나와요? 탈, 줄, 오르트, M. 탈, 줄, 오르트, M. 제발 패케가 삼십오가 붙어야 돼. 얍! 고 삼천 번 비번 일. 아씨, 헬룬 넣고 다시 한번. 아, 그 방법도 있네. 아씨, 헬룬 넣고 한 번만 더 해도 되는구나. 아, 몰랐네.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 뭘 준 걸 다시 뺏어요. 아니, 이걸 해버려 그냥? <laughs> 이걸 할까? 이거 지금 막장, 막장 갈까? 어차피 삼십 나와도 상관없거든요, 패케가. 왜냐면 어차피 패케가 백십일이라서 저걸로 나올 때까지 돌려봐. 나올 때까지 돌려봐 저거를. 자, 봅시다. 우선은 소켓 있나 보자. 아, 소켓이 아니라 몇 개나 있나 보자. 줄, 오르트, 탈이 하나네. 나 탈 진짜 다 버렸네. 탈, 줄, 오르트, M. M 두 개 있고. 자, 우선 한 번 할 수 있어. 한 번이면 돼, 한 번이면. 우선 저, 제가 있는 걸로 한번 해보고요. 인생은 도박이니까 원콤에 뜰 수도 있어. 이거랑 헬이었나? 자, 재물 바쳤고. 이거 왜 안 빠져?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포탈 스크롤 한 개? 책이 아니라. 자, 탈, 줄, 오르트, M. 탈, 줄, 오르트, M. 하나, 둘, 셋! 내가 분명히 초기화한 거 같은데? 내가 분명히 초기화를 하고 돌렸는데 왜 뭐지? <laughs> 분명 나 초기화 했는데 이거 원래 일억 있음? 탈, 줄, 오르트, M. 원래 삼십사에 돌렸는데 삼십사를 쓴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자, 탈룬 하나 받습니다. 탈룬. 탈룬 하나 받습니다. 고천번 비번 일. 이번에 이십 대라고? 음, 아니거든요. 자, 탈, 줄, 오르트, M. 과연! 미쳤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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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잉! 이게 지금 승부 아니겠습니까? 어? 이렇게 게임을 해야 하는 겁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떴다잉. 내가 삼십사를 쓰려고 삼십사짜리 돌리진 않았지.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아유, 감사합니다. 대박. 자, 그러면 목걸이를 뺄 수 있다는 거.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그러면 이걸 끼고 저항을 좀 더 올릴 수 있고, 그리고 매찬도 사백십팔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 아, 감사합니다. 아, 탈룬 감사해요. 이거 필요 없으니 가져가시고. 게임은 도박을 해야 돼요. 아무리 디아블로가 도박 게임이 아니다 하더라도 도박 정도, 이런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해요. 페케가 그러면 딱 백오 맞아요. 백오. 페케 딱 백오에 그 다음에 수합을 하면 아이템 발견 확률 사백십팔. 이게 매피 세팅.